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성년자 증여세 신고하는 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현재는 약간의 소강 상태에 돌입했으나 올해 주식시장 이용자 수의 급증은 상당한 이슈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현물 자산에 투자하기 꺼려지는 상황인데다가 비대면 시대에 적합한 재테크 수단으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는 부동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가볍게 여겨 미성년자 증여세 신고를 잊는다면 향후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으니 이번 기회로 올바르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자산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준다면 양도세나 증여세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그 대상이 아직 성인이 아니라면 정해진 일정 한도 내에서는 과세를 면제받을 수 있답니다. 십 년을 기준으로 이천만 원까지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어려울까요? 아닙니다. 비교적 간단한 방법으로도 미성년자 증여세 신고가 가능합니다. 과거에는 직접 기관에 방문하여 해결해야 하는 사항으로 따로 시간을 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으나 요즘에는 온라인 홈택스 사이트를 방문하여 본인이 직접 신고하는 간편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서 꼭 체크해야 하는 것은 정해진 기간이 존재하는데요. 증여가 이루어지는 소속월의 말일에서 시작하여 삼 개월을 넘겨선 안 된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신청자는 증여하는 사람이나 보호자가 아닌 수증자가 직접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온라인을 통하여 진행하는 신고 절차는 자녀가 가입하고 인증서를 통한 본인 확인 절차가 요구됩니다. 또한 필요 서류를 따로 준비해야 하는데 통장 사본이나 계좌 이체 명세, 가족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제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국세청 홈택스에 가입하고 공인인증서를 등록해야 온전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실수로 자신 명의의 아이디를 사용하지 말고 자녀의 이름으로 가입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십사 세 미만은 법정 대리인과 함께 진행해야 하며 인증서는 이전에 개설했던 주식계좌에서 사용했기에 어려운 요소가 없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후부터 미성년자 증여세 신고 절차를 밟게 되는데 일반 증여 신청란을 누르고 확정신고 작성의 단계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증여자와 자녀의 정보와 일자 등 기본적인 사항을 입력하고 증여재산의 명세를 기재합니다. 이후 세액 계산을 진행하게 되는데 공제받는 액수를 확인하여 적절히 계산하고 저장하면 미성년자 증여세 신고는 끝입니다. 이후 필요한 첨부 서류를 제출하면 비로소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는데요. 신고한 항목에 문제가 발생하면 별도로 연락이 온다고 하니 여유를 두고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